세무사 시험 대비 세법 회계학, 원가, 재무회계, 책 읽어주는 유튜버, 사람중심 리얼뷰. 이번 강의는 원가관리 회계 중에서 부문별 제조간접비 배부, 즉 직접 배부법, 단계 배부법, 상호 배분법, 자가 소비 용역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부문의 종류. 제조 부문과 보조 부문이 있다. 제조 부분은 제조 활동을 직접 수행하는 절삭부, 선반부, 조립부 등을 말한다. 보조 부문은 제조 활동에 직접 관여는 않고 다른 부문의 용역을 제공하는 부문으로 동력부, 수선부, 공장 사무부 등을 말한다. 이. 배부 절차. 일 단계 보조 부문과 제조 부문의 제조 간접비 집계. 이 단계 보조 부문에 집계된 제조 간접비를 제조 부문에 배부. 삼 단계 제조 부문에 집계된 제조 간접비를 개별 작업에 배부. 삼. 보조 부문 상호 용역 수수 시 배부 방법. 일. 직접 배부법. 보조 부문 상호 간의 용역 수수 관계를 무시하고 제조 부분에만 배부. 이. 단계 배부법. 보조 부문의 우선 순위를 정해 제조 부문에 단계적으로 배부. 다른 보조 부문에 대한 용역 제공 비율이 큰 부문부터 배부. 다른 보조 부문의 용역을 제공하는 수가 많은 부문부터 배분. 보조 부문의 발생 원가가 큰 부문부터 배분. 삼. 상호 배분법. 보조 부문 상호 간의 용역 수수 관계를 완전히 고려해 배부. 사. 단일 배분율법. 보조 부문 원가를 원가 형태별로 구분하지 않고 실제 사용량 비율로 배부. 오. 이중 배분율법. 보조 부문 원가를 원가 형태별로 구분하여 고정비는 최대 사용량 기준으로 배부하고 변동비는 실제 사용량 기준으로 배부. 육. 자가소비 용역. 보조 부문에 제공하는 용역을 해당 보조 부문이 직접 소비한 것으로서 이런 경우에는 보조 부문의 원가 배분 시 자가소비 용역을 무시하는 것이 일반적이다. 다음 강의에는 정상원가 계산, 제조간접비 예정 배부율과 제조간접비 예산, 예정조합도, 배부 차이 조정을 살펴보겠습니다. 세무사 시험 대비 세법, 회계학, 원가, 재무회계, 책 읽어주는 유튜버, 사람중심 리얼뷰. 강의는 계속됩니다. 구독하시면 새 강의 내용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